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사도행전 16장의 책으로 사람을 살리는 노래라는 제목을 놓고 함께 말씀 상고하고자 합니다. 오늘 예배를 여는 찬송이 어떠셨나요? 너무 뜨겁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너무 말씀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은혜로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오늘 찬양 시간이 조금 이렇게 오버가 됐어요. 하지만 오늘 정말 괜찮은 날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저희가 나눌 말씀이 바로 이 찬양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더 해도 좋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찬송이라고 하는 대목을 묵상할 텐데, 여러분들의 가슴에 그 죽어가는 찬송의 소리가 되살아날 수 있기를 이 말씀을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일본에서 1980년대 후반에 시작된 가라오케라고 하는 노래방 문화가 있었습니다. 가라오케의 뜻을 아십니까? 가짜 오케스트라라는 뜻으로 빈 깡통 오케스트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악기가 없는 연주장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가라오케에 굉장히 흥분했습니다. 빈 오케스트라지만 마이크 하나와 목청 하나만 있으면 그 찰나의 그 시간만큼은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서 그 흥을 마음껏 뽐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일본에 처음으로 그 가라오케 기계가 들여온 대수가 일본에는 40만 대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또 한국이 일본에는 절대 질 수 없죠. 한국에는 60만 대가 보급이 <laughs> 되었습니다. 진정 노래를 사랑하는 국가가 바로 저희 나라 대한민국인 것이죠. 일본이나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어쩌면 이 가라오케라고 하는 이 문화는 전 세계의 밤문화를 바꿔버리는 데 일조를 했고 지금까지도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질은 조금 다르지만 성경에도 노래가 있습니까? 성경에도 노래가 있지요. 우리 말씀으로 확인해 볼 텐데요. 느헤미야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으며.
아멘. 그 수천 년 이 성경 시대에도 찬양 인도자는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근간이 다른 노래가 있었던 것인데 오늘 무엇이 다른가 봤더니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였다. 그리고 감사하는 노래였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상이 다르고 목적이 다르고 기능이 다른 노래가 있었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이 대상이 다르고 목적이 다르고 기능이 다른 이 노래를 무엇이라 정의하는지 봤더니 바로 신령한 노래라고 부른 적이 있습니다. 우리 말씀으로 확인할 텐데요. 25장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삽의 아들들은 삭불과
아삽의 아니 이 아삽의 아들들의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아멘. 빈 오케스트라가 아니라 그 음주가무에 취해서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속이 꽉 들어찬 신령한 노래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이 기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내뱉은 그 모든 노랫말과 가사는 신령한 성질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찬송하면, 이 신령한 노래로 찬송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저희는 확인해야겠죠. 우리 말씀으로 확인할 텐데요. 읽겠습니다. 시작. 나팔 부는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일제히 한 목소리로 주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나팔과 심벌즈와 그 밖의 악기가 한데 어우러지고 주님은 선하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고 소리를 높여 주님을 찬양할 때에 그 집 곧 주님의 성전에는 구름이 아멘.
가득 찼다.
찬양을 했더니 대뜸 여호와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구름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말씀으로 확인할 텐데요. 5장 14절 그 다음 절입니다. 시작. 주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가득 채워서 구름이 자욱하였으므로 제사장들은 서서 이를 볼 수가 없었다. 제사장들이 서서 이를 볼 수도 없을 만큼 성령의 임재가 이 찬양 부를 때 압도되었다는 사실을 저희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기억해야 할 찬송의 첫 번째 기능인데요. 따라해보겠습니다. 찬송은 하나님의 임재에 압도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압도당하는 것입니다.
네, 사람들은 예배 전에 부르는 이 찬송을 준비 찬송이라고 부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준비 찬송이라는 말에는 어폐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저희들의 찬양이 시작된 그 순간부터 이미 저희들의 심령과 저희들의 마음판은 성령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온 채로 시작되는 것이 바로 찬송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와 비슷한 개념으로 저희들이 대예배라는 표현을 하죠. 그러면 혹시 대예배가 아닌 다른 예배는 작은 하나님이 오셔서 예배를 받는 것입니까? 그런 개념은 있지 않죠. 대예배든 소예배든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며 그곳을 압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준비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그 준비 찬송을 잘 해서 내 마음이 몽글몽글해져서 이 말씀을 잘 받자고 나 좋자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을 보니 제사장들은 찬송할 때 일제히 서서 볼일을 볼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영광의 그 구름에 압도당한 채로 하나님과 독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들은 말씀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그 부른 찬송이 그저 그런 준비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임재 한 복판에서 시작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들로 여러분들의 찬양 생활을 돌아볼 수 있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이어서 또 찬송의 역할을 계속 보겠는데요. 우리 말씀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아멘. 자, 따라하겠습니다. 찬송은 상쾌하게 낫게 합니다.
상쾌하게 낫게 합니다.
네, 이미 지금으로부터 몇천 년, 수천 년 전부터 음악 치료가 시작되고 있었다라는 대목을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부른 노래가 누군가를 건강하게 하고 내가 켠 연주가 누군가를 상쾌하게 하고 살린다라는 사실입니다. 나조차고 이 찬송을 불렀을지언정 누군가가 경청하고 있고 누군가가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은 이전과 같지 않고 달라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른 찬송이 내 안에서만 기쁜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기쁘게 하는데 일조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 말씀으로 확인해 볼까요? 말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아멘. 누가 듣습니까? 곤고한 자들이 분명히 듣고 곤고했던 자들의 마음에 기쁨이 찾아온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아프리카에서 어느 부족에서는 이 장수의 비결을 어떻게 이해했냐면 그것은 바로 노래였다라고 이해합니다. 이 아프리카 부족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손을 잡고 둥글게 둥글게 서서 아침 대바람부터 노래를 부르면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부족민 중에 누군가가 아프면 이제 치료사가 오거든요. 치료자가 와서 그 아픈 부족민에게 질문을 합니다. 이 의사가 어떤 질문을 하는지 아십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라고 질문을 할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어떤 질문을 했는가? 당신이 마지막으로 노래를 부른 적이 언제입니까? 라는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그 뜻은 당신의 입에 노래가 멈춘 그 날이 당신에게 병이 찾아온 순간입니다. 라는 진단입니다. 근데 신앙인에게도 사실 마찬가지 아닙니까? 크리스천에게 그 입술에 찬송이 말랐다는 것은 그때부터 영적 병이 시작하게 되는 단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축복하겠습니다. 어떤 날은 신이 나서 큰 목소리로 찬양하고 또 어떤 날은 기복이 찾아와서 난 오늘 찬송할 기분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찬송의 그 볼륨을 자신의 마음대로 조절하는 것, 그러한 신앙의 수준파는 하나님이 들여다보시기에 너무나도 창피하고 부끄러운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은 기분 따라 찬송을 볼륨 따라 이렇게 부를 것이 아닙니다. 내가 찬송을 부르면 이것은 나의 것을 떠나서 남을 살리는 노래가 될 수 있기에 저희들은 오늘은 찬송을 부를 수 있기로 선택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찬송하면 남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내가 찬송하면
우리 메시지처치 성도님들이 이 사람을 살리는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찬양의 마지막 기능을 확인할 텐데요. 우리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아멘. 그 유명한 여호사밧의 이야기입니다. 여호사밧은 연합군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 앞에서 주만 바라보나이다 라는 그 유명한 고백을 해서 유명해진 성경 인물이거든요. 근데 그 고백에 하나님께서는 그 고백을 굉장히 기뻐하셨는지 이 전쟁에 나갈 대열을 짜주십니다. 자, 그럼 맨 앞에 어떤 대단한 장수를 두는지 봤더니 하나님께서 대뜸 그 맨 앞에 찬양대를 세우시는 겁니다. 연합군이 쫓아오는데 맨 앞에 찬양을 부르는 군악대를 세웠다는 것이죠. 군악대는 사실 언제 세워야 됩니까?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기고 돌아왔을 때 너무 신나고 좋아서 세우는 게 맨 앞에 군악대를 선두에 두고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싸우러 가야 하는 상황에, 저 큰 연합군이 쳐들어오는 상황에 하나님께서 맨 앞에 찬양대를 세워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의 노래를 당겨 부르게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이 영적 전쟁에서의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이기고 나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찬송은 이기고 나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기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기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여호사밧의 군대는 이 당겨 부른 승리의 노래로 진짜 이겼는가? 저희들은 말씀으로 확인해야겠죠? 그들은 이겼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아멘. 엄청난 역사가 지금 일어난 것입니다. 연합군입니다. 연합군은 서로 국적이 달라서 서로를 잘 알아볼 수 없는 그런 엄청난 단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들끼리 쳐서 서로서로 죽였다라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화살받이가 될 수밖에 없는 그 배열에서 하나님은 역전을 부르는 노래로 그들을 승리하게 하고 있습니다. 찬송은 이토록 승리의 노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찬송의 기능은 회복을 부르고 임재를 부르며 승리를 부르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찬송은 회복을 부르고 임재를 부르고 승리를 부릅니다.
승리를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기능에다가 저희들은 한 가지 더 조금 더 본질적인 깊은 질문 한 가지를 해야 하는데요. 왜 찬송은 이토록 회복을 부르고 임재를 부르고 승리를 부르게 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이 찬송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주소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소가 궁금하십니까? 성경이 정확하게 하나님이 여기 있어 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소 확인해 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심이니라.
아멘. 어디에나 있지 않는 곳이 없는 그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내가 오늘 콕 집어서 나는 바로 여기 있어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찬송 중에 계심입니다. 오늘 저희가 찬양을 열심히 불렀는데 그 찬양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습니다. 뭐라고 작정하셨을까요? 내가 거주지를 일로 옮겨야 되겠다 라고 찬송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찬송을 입에 달고 산다는 것은 그 입 속에 하나님이 입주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확정일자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찬송을 부르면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들어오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겠습니다. 그간에 여러분들의 입술에 달고 살았던 그 가라오케를 밀어내시고 신령한 노래를 그 입술에 불러넣고 또 그와 함께 같이 따라오는 하나님의 입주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회복을 부르고 그 임재를 부르고 승리의 노래를 당겨 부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찬송의 혜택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메시지처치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이 말씀 빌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는 구약의 내용만을 가지고 이 찬송의 기능을 정리했습니다. 그럼 이제 반토막은 끝났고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과연 이 본문 안에서 찬송을 불렀을 때 이들이 그 세 가지의 기능을 톡톡히 맛보고 있는지를 확인해야겠죠? 궁금하시죠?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찬송의 세 가지 기능을 오늘 이 신약 성경이 다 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인데요. 16장 25절 읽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네, 찬송은 언제 불러야 할까요? 따라하겠습니다. 한밤중에 해야 합니다.
한밤중에 해야 합니다.
바울은 선교 여행 중에 사실은 아시아로 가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막으셨죠. 개입하시고 간섭하셔서 그 아시아로 가는 것을, 그 경로를 유럽 쪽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빌립보에 도착하게 된 것이죠. 그 성령님의 이끄심에 순종해서 빌립보에 도착했을 때 바울은 아주 멋진 사역을 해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만났던 그 귀신 들린 한 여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았고 그 축귀 사역에 성공한 내역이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입니다. 이제 마땅히 그 순종해서 축귀 사역까지도 잘 해냈다면 이들에게는 그 순종에 마땅한 그 상급이 주어져야 할 것 같은데 오늘 이들이 기다리고 있던 것은 고발과 심한 매질과 투옥과 매맞음이었습니다. 당시 로마의 감옥의 형태는 세 가지 형태가 있었습니다. 가장 경범죄를 저지른 이들은 외옥에 가뒀죠. 외옥은 이렇게 창문도 있고 햇살을 받을 수 있는 경범죄자들이 들어가는 곳이 외옥이었습니다. 중범죄자들은 어디에 들어갔는가? 내옥에 들어갔습니다. 내옥은 조금 더 깊은 곳에 해가 들지 않는 중범죄자들이 갇히는 곳이었습니다. 흉악범들이 갇히는 곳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깊은 지하 감옥이었습니다. 그곳에 갇힌 사람들은 밖으로 나오는 석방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고 해도 없는 그 축축한 비위생적인 곳에서 평생 썩어 문드러질 때까지 죗값을 치러야 하는 것이 그 바로 지하 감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과 실라가 오늘 과연 이 외옥과 내옥과 하옥 중에 어디에 갇혔는가를 확인해야 할 텐데요. 함께 말씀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많이 친 후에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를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지었더니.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깊은 옥입니다. 자, 그럼 어느 옥에 지금 갇힌 겁니까? 하옥에 갇힌 것이 맞습니다. 근데 하옥에 갇힌 것도 억울한데 여기 지금 말씀해 보니 많이 친 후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쳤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수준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당시에 로마는 자국민들에게는 어떤 이런 감정의 과잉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으로 칠 수 있었던 매의 그 횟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40대였거든요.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40대 이상은 때릴 수 없던 것이 그 자국민 로마인들에게 주어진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울과 실라 같은 이방인들에게는 이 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에서 그래서인지 39대를 맞았다라는 그런 기록은 없고 많이 맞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이 많이 맞은 뭉탱이가 여러 세트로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맞은 그 덩어리가 여러 번 있을 만큼 그의 몸은 피떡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말씀 여기까지 정리하자면 한밤중입니다. 깊은 소망도 없는 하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피떡이 되었습니다. 발은 이 착고에 지금 갇혀서 묶이게 돼서 다리를 오므릴 수도 없고 필 수도 없고 그저 구부린 채로 불편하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바울과 실라는 여기서 오늘 찬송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일일지 여러분들은 묵상해 보셨습니까? 뭐 바울과 실라니까 가능하겠죠. 뭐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하고 넘어가야 하는 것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한밤중에라고 하는 표현 안에는 사실 저희가 굉장히 중요한 묵상 포인트를 포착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밤중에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그들이 바로 한밤중부터 바로 잡혀오자마자 찬양을 시작했다는 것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저녁 즈음에 혹은 낮 즈음에 잡혀왔겠죠.
그들에게도 두려운 시간과 고통의 시간과 비명의 시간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한밤중이 됐을 때에는 이들이 무엇을 선택했는가? 바로 찬송하기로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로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예배하기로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찬송을 부른 것이 아닙니다. 이들에게도 고난의 시간은 있었고 한밤중이 되었을 때 비로소 이들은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했던 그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인생에도 이 고난과 함께 내가 잡혔구나라고 하는 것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뜨는 해보다는 지는 해가 내 앞에 있구나라는 사실을 마주할 때가 있죠. 내가 잡혔구나, 내 이 하옥에서 이제 난 나갈 소망도 없구나, 난 여기서 벗어날 아무런 여지에 조금의 이유도 없구나라고 생각하는 그 한밤중에 머무는 때가 저희들에게도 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들이 선택해야 하는 것은 바로 찬송하기로 선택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찬송의 첫 번째 기능을 저희들은 분명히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까 전에 첫 번째 기능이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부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럼 바울과 실라가 지금 그 깊은 하옥에서 분명히 찬송을 불렀으니 그 첫 번째 기능을 하는지 저희들은 확인해야겠죠. 임재가 과연 찾아왔는지. 임재가 찾아왔습니다. 함께 다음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아멘.
다 벗어진지라.
하나님의 임재가 작동했습니다. 아까 전에 구약에서 확인한 첫 번째 기능이 분명히 수행된 것이죠. 큰 지진이 났으면 보통 이 하옥은 다 무너져서 없어져서 바울과 실라가 중상을 입었더라, 이렇게 해야 사실 정상적입니다. 그런데 이 큰 지진이 났는데 정확히 옥문만 열고 정확히 착고만 풀리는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주 세심한 터치이자 하나님의 역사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오늘 이 감옥 안에 구름같이 찾아온 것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찬송은 오늘 그 기능의 두 번째를 수행해서 누군가를 회복시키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거기에 갇혀있던 수많은 흉악범들이었습니다. 우리 말씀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죄수들이 듣고 있습니다. 컴플레인을 걸었더라가 아니라 죄수들이 듣더라. 이 듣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어쩌면 우리 일상을 지배하고 있는 너무나도 흔한 동사입니다. 저희들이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하는 것은 이 듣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의 원문에서 이 듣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오직 여기 한 부분에만 나왔습니다.
과연 그들은, 이 죄수들은 어떻게 들었길래 이 소중한 표현으로 듣고 있었을까요? 그 듣다라는 말은 바로 심혈을 기울여서 그 말이 무엇인지 골똘히 생각하며 경청하며 묵상했다라는 단어가 여기 사용된 것입니다. 그 캄캄한 밤에 찬송을 하기로 선택했더니 살아갈 소망 없던 상한 영혼들이 조금씩 싹이 튀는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에 어떤 고백이 있었습니까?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라고 사람을 살리는 노래의 가사입니다. 오늘 이 죄수들은 특이한 소리를 듣고 지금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하옥에 신입이 오늘 찾아왔습니다. 바울과 실라라고 하는 신입 죄수가 왔어요. 보통 죄수가 이 감옥에 들어오면 첫날과 둘째 날은 어떤 소리만 하냐면 비명만 지릅니다. 아프고 하도 많이 맞고 들어와서 아프고 비명 지르고 쓰라린 소리, 억울한 소리, 이런 소리만 가득 차던 게 첫째 날과 둘째 날에 들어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바울과 실라가 신입으로 들어왔는데 찬송과 <laughs> 기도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이죠. 죄수들은 그 하나님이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모든 옥문이 열렸죠. 자, 그러면 저희들은 묵상할 수 있습니다. 찬송할 때 질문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라의 옥문만 열렸습니까? 아니면 다 열렸습니까? 다 열렸습니다. 바울과 실라의 발목을 채고 있던 착고만 풀린 것이 아니라 그 감옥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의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다 풀렸습니다. 자, 그럼 이들은 와, 너무 좋다 라고 하면서 나가야 정상이죠. 하지만 이들은 나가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의 임재에 오늘 사로잡혀서 꼼짝달싹 할 수 없이 그저 하나님의 말씀이 궁금한 채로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 어쩔 줄 모르며 볼일도 볼 수 없는 상태로 그렇게 지금 매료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찬송은 나 좋자고 부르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의 옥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착고를 풀어주기 위해서라도 부르는 그 대목이 여기서도 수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노래가 누군가를 살리는 상한 영혼을 일으킬 수 있는 신령한 노래가 될 수 있기를 이 말씀 빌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죄수들은 됐고 이제 한 사람만 처리하면 오늘 말씀이 끝날 수 있거든요. 그게 누구냐면 <laughs> 잠자지 않는 애들 말고, 잠자지 않고 들었던 죄수들 말고 자고 있었던 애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간수였거든요. 간수는 그때 신기하게 자고 있었어요. 간수가 이제 해결 받아야겠죠? 간수가 어떻게 해결받고 있는지 우리 말씀으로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시작!
간수가 자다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도망간 줄 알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하지 말라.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우리가 당시의 법은 탈옥이 일어날 경우 간수는 그 탈옥범이 가지고 있는 죄를 이 간수에게 전가되는 것이 당시의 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망간 애가 사형죄를 저질렀으면 이 간수가 <laughs> 사형수가 되어서 죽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하옥에 흉악범들이 세트로 세트로 지금 옥문이 다 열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간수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저 도망간 이들의 죄가 세트로 나에게 전가되는구나. 나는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이라는 선택을 했죠. 하지만 여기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다 여기 있노라.
한 번 더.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다 여기 있노라.
이 죄수들에게 기적은 오늘 옥문이 열린 것이 기적이지만 간수에게 일어난 기적은 옥문이 열렸는데 아무도 안 도망간 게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죄수도 살고 간수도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오늘 이 본문 속에 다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저들이 도망가지 않을 수 있지? 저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찬양하고 기도했던 하나님이라고 하는 대상은 대체 뭐지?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분명히 아주 유명한 질문을 던지고 그 해답을 받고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읽을 텐데요. 읽겠습니다. 시작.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간수는 이 밤에 분명히 생각했습니다. 내 삶은 패배했구나. 모두가 다 도망갔구나. 내 삶에 승리란 없구나. 나는 이제 죽을 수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하고 좌절했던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옥터 가운데 구름처럼 임재하셔서 그 간수의 삶이 실패하지 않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가장 큰 승리가 뭡니까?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너뿐만 아니라 너와 네 집이 온 집안이 다 구원받고 있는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분명히 이 본문 속에 아까 전에 말했던 구약의 찬송의 기능이 다 수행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임재를 맛봤고 죄수들은 회복을 맛봤고 이 간수는 진정한 승리인 구원의 노래를 부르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찬송은 그저 그런 나만 좋은 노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부르고 회복을 부르고 그리고 생명과도 같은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만드는 기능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희 메시지 처치가 이 사람을 살리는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처음으로 김범웅 집사님이 찬양 인도를 해주셨는데 지금도 옷이 여기가 다 젖어 있네요. 얼마나 열심히 찬양을 했으면.
사람을 살리는 노래로 찬양 인도해 주실 수 있기를 저희들이 함께 중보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시지처치의 찬양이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집으로 바뀌는 그 찬송 중에 거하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이 말씀 빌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